음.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친구들?
네, 이 주간 잘 지낸 거예요.
네. 이 주간 잘 맞아. 우리 지난주에 못 본 친구들도 있고 또 오늘도 많은 친구들이 또 여름 휴가를 가느라 많이 못 왔지만 우리 이렇게 온 친구들 우리 또 하나님께 마음 다해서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준비한 헌금 드릴게요. 우리 시온이 어린이 앞으로 나와서 수고해 주겠습니다. 찬양 부르며 예물 드릴게요. 곰돌이도 같이 하는 거야? 어머, 뭐야? 끄적거리는 거야? 신기하네. 예물 드린 친구들은 찬양할게요.
오만 원 가지고.
감사합니다.
흘러 흘러 어디로 가는 걸까
야, 이거 어디에서 산 거니?
몰라. 주님만 아네. 내 맘은 흘러 흘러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이건 알지. 어디로 가요?
주님께로 가네.
천국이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천국 가야지, 그지?
나쁜 사람은 지옥. 하나님한테 못 가요? 근데 지옥 가면 맨날 아프고 죽지 않아요.
어, 그건 당연하지.
그러면 그냥
용서하시네.
심장도 터져버려.
일으키시네.
너무 아파가지고 고통을
다시는 세상에 속지 않겠네. 하나님만을 따라가겠네.
그 사람은 죽게 돼 있어.
지옥에서.
네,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저 헌금 안 했어요. 헌금을 까먹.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만나 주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많은 친구들이 또 휴가로 개인적인 사정으로 많이 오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시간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먼저 나온 친구들 하나님 너무 어여쁘게 보시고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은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퍼져나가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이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며 기쁘고 즐거움이 넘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chant 해보겠습니다. 난 이거 다 외웠어 이제 벌써.
히즈쇼 바이블 chant.
난 다 외웠어요.
이거 어려워.
쉬워 쉬워 쉬워. 이거 푸푸푸 이거.
꿀립보다 달콤한
이것도 외워야 돼요?
아니 이건 안 외워도 돼. <laughs>
차라리 이거 외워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외우지 마.
말씀이 좋아 오늘도 맛있게
혜원이 다 외웠나 보자.
Yo.
오늘 외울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이건 외우면 절대 외울 수 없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좀 더 쉽게 해볼게요. 푸른 마르고 곱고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곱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얘네들 뒤에서 뭐 하고 있어요?
어?
뒤에서 왜 일하고 있어요?
일하고 있었어? 다 외웠다. 어, 다 외웠다.
다 외웠어? 좋아. 이따 끝나고 전도사님한테 말씀을 해주는 친구들은 또 뿅뿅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사님 잊어버려.
자, 우리가 계속해서 어떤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솔로몬.
그렇지, 솔로몬.
솔로몬.
오늘은 퀴즈를 한번 풀어보면서 말씀을 시작해 볼 건데, 여기 이 사람은 솔로몬이었고 이 사람 누구였지, 아버지?
근데 무슨 다윗.
그렇지, 다윗이 당부를 했었잖아.
그렇지.
그 중에 한 가지인 당부였는데 예쁘게 앉아봐.
음.
어떤 당부를 했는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글자가 나올 거야. 헉, 글자를 잘 연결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맞춰볼게요.
솔로몬 성전을
솔로몬께
시간이 갑니다.
성, 함께 성전을 지으라.
달, 칠, 칠,
음, 솔로몬과 함께
솔로 솔로몬께
육,
솔로몬과 함께 성전을 지어라.
몬께 께
오, 사, 삼.
솔로몬과 함께 성전을 지어라.
답이가 다 나온 것 같아.
솔로몬과 함께 지어라.
네, 함께 성전을 지어라.
솔로몬과 함께 성전을 지으라.
그렇지. 우리 친구들이 정답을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지어라.
자, 정답은 과연 맞을까? 자,
솔로
솔로몬과 함께
솔로몬과 함께
함께 성.
성전을
성전을 지어라.
아싸.
기억나지요? 그쵸?
아, 그래서 아까 일하고 있었구나.
네.
그렇지, 맞아. 정확하게 봤어.
음.
솔로몬과 함께 성전을 지어라. 다윗 왕이 솔로몬에게 당부를 하면서 했던 것 중에 하나인 바로 성전을 지으라는 거였어요. 사실은 다윗 왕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어. 하지만 다윗 왕은 나는 성전을 짓기 위해 준비해왔지만, 준비도 했어. 피를 많이 흘려. 뭐 때문에? 전쟁 때문에 피를 많이 흘려 지을 수 없어. 이제 솔로몬과 함께 너희들 성전을 지어줘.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야. 이렇게 해서 솔로몬에게 미션이 생겼어요. 무엇을 지어요?
미션, 미션.
성전을 지어야 하는 미션이 주었습니다.
저 여자 뭔가 나쁠 것 같아.
<laughs> 과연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는지 오늘의 미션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말씀 찾아볼게요. 열왕기상 오 장 오 절. 누가 먼저 찾나 보겠어.
요양기사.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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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요양기사.
열왕기상 오 장 오 절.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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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구약성경 오백십팔 쪽.
보자.
열왕기상 오 장 오 절.
왕이 있어. 오백, 오백십팔.
구약성경.
되었다, 되었다.
우와, 빨라.
오백십.
오백십구야 너희는? 오, 좋아.
네.
오백십구 쪽. 오 장을 찾았으면 오 절도 찾아야 돼. 그럼 오 장이니까 오 절.
오백십칠 조.
어, 십구로 가야 돼.
오자, 오자,
자,
여기 오 장까지 찾았으니까,
오자.
양 여호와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아니, 한 장, 한 장만 넘겨. 오 장 오 절 찾아야 돼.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잘 찾았어요.
자, 우리 찾은 성경을 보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그지? 자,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미션을 합니다. 하나님 성전 짓기 빠밤. 솔로몬아, 내가 명령을 잊지 않았지? 내가 성전 지을 준비를 해놨으니 성전을 지어라. 하나님의 성전 짓기. 헉, 미션에 대한 보상이 있어. 뭐라고 돼 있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진다.
뭘 약속했지?
그러니까. 자, 그래서 과연 솔로몬 왕은 성전을 잘 지을 수 있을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전을 지으려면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잖아. 그런데 아까 다윗 왕이 준비했다는 얘기 들었지? 어? 다윗 왕이 아버지가 설계를 다 해주신 거야. 필요한 재료 뭐 금이고 은이고 돌이고 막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다 준비도 해놓고 막 어떻게 만들어야지 이런 것들도 다 준비를 해놓으셨어. 딱 하나 백향목이라는 나무만 좀 부족했지. 그때 다윗 왕이 살아있을 때 다윗 왕을 많이 좋아했던 다윗 이스라엘의 그 근처에 있는 나라 두로왕 히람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어. 야야야, 나 다윗 되게 좋아했었거든. 내가 백향목은 좀 도와줄게. 이래서 이방 나라의 왕인 두로왕 히람이 도와줘서 우와, 이제 드디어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자, 옛날에는 막 좋은 기계가 많아서 헤어나 뚝딱뚝딱 기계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했겠지.
네.
요즘에 건물 짓는 거 보면은 막, 어, 우와, 지난주에 요만큼 올라갔는데 한 주 지나면 이만큼, 이만큼, 우와, 벌써 완성됐어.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전사님 깜짝깜짝 놀래. 건물이 진짜 빨리 지어져가지고. 본 적 없어?
네.
자, 근데 옛날에 그런 기계들이 있었어, 혜원아?
없었어요.
없었어요.
막 건물 짓는 막 이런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 막, 막, 집어가지고 막 해지. 이런 거 있었어?
아니요.
짐을 지- 실어 나르는 막 자동차 있었어?
이런 거는 자, 힘으로 하는 거.
어, 옛날에 다 누가 해야 되냐? 바로 사람이 해야 돼요. 그래서 성전을 함께 지을 사람 삼만 명과 함께 성전을 지으러 출발합니다.
피라미드도 사람이.
자, 우리 성전을 지으러 갑시다.
삼백만 명이요? 삼백만 명? 대박.
어서 가요. 어머, 사람들 어디 갔어? 아, 벌써 싱하고 갔어. 봤지? 싱하고 갔어.
와,
갑시다. 자, 근데 여기서 궁금해야 돼. 어디로 가요? 성전 지으러?
서울.
오도 <laughs> 서울로 가요? 성전 지으러?
네.
어?
그래서
땅값이 비싸?
예루살렘.
<laughs> 자, 어디로 가냐?
공주에 가요, 공주.
바로 바로 어떤 산? 무슨 산이래?
모리, 아, 모리아산.
보여? 모리아산. 읽어볼까? 무슨 산?
머리야 양인데요.
모리아산.
모리아산에서 성전을 지읍시다 하는 거지. 자, 그러면 모리아산 하면 어렴풋이 아주 어렸을 때 배웠던 기억이 아주 조금 나야 돼.
저 압니다.
뭐요?
그, 그, 아, 어렵게 얻은 아들을
그, 그. <laughs> 오!
아,
제물로, 제물로 냈다
오!
맞아, 맞아.
바쳐버렸던
정답이야. 맞아. 아브라함이 어렵게 낳은 아들 이삭을 누가?
아브라함.
하나님이 바쳐라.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제단에다 놓고 칼을 찌르려고 하는 순간
아브라함 누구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지
하나님.
그러지 마라.
멈춰주세요.
거기가 바로 모리아산.
시험을 하신 것을 믿어야 될 산.
맞아. 그곳이 바로 모리아산이었고 성전은 이
어,
이건 뭐지?
모리아산에 짓게 되었습니다. 자, 뚝딱뚝딱 얼마나 걸렸을까?
백 년,
정답!
자, 백 년 너무 오래 걸리는데 뚝딱뚝딱뚝딱
오 년! 오 년!
오 년, 십 년, 이십오 년, 이십팔 년, 천 년,
사람들이 땀을 뻘뻘 흘리며 짓고 있어. 맞죠? 땡! 조금만 올려볼까?
팔 년!
조금만 낮춰볼까?
칠 년!
<laughs> 정답이야. 바로 칠
오,
왜?
년이란 시간이 걸려서 모리아산을 지었어요.
대박.
하나님께서 엄청 기뻐하셨죠. 드디어 성전을 짓는구나. 다윗에게 약속한 것을 내가 줄 거다. 뭐야? 내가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않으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가운데 성전을 지었습니다.
망했다. 아!
성전 볼까?
와.
우와.
우와, 멋있네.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칠 년 안 지났는데.
드디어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완료. 아, 완료.
여기서 우리 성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 가자면
아, 완료.
음,
저 성전 이상해.
그, 아, 이거 쭉 지나갔어. 요 기둥 두 개는 보아스와 야긴이라는 이름을 지었어.
대단.
그것은 하나님의 힘으로 이거 성전을 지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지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위해 인물의 이름을 적었고요. 그다음 여기는 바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바깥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 번제단은 제사장들이 번제, 사람들이 가지고 온 제물을 태우는 번제를 드리는 곳이고, 여기서는 사람들의 손을 씻고 여기 물두멍에서는 제물을 씻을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성전, 성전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었고, 성소에는 이렇게 등잔대와 진설병상과 분향단이 있었어.
성전.
등잔, 우리 예전에 한번 얘기했었어. 기억나지?
성전 이상해.
법궤도 있으겠지, 법궤 당연히.
그래서 등잔대는 불을 밝히는 거, 진설병은 떡을 두는 거, 분향단은 기도를 하는 것이었고, 그 안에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법궤가 있었다.
성전이 교회 같아요. 선생님, 성전이 교회
기억나죠?
네네네.
같아요.
교회 같아요?
크리스에서 본 교회 같아요.
아, <laughs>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드디어 칠 년이란 세월 동안 솔로몬은 사람들과 함께 성전을 완성했습니다.
여기 제물 바치잖아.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
자, 이렇게 사람들, 사람들이 이렇게 성전이 지어지고 지금 뭐가 나타났어?
드디어 완성했어. 시원이의 본체로 완성했어.
하얀 구름이 나타났지.
안개. 안개 아니에요?
안개 같은 게 나타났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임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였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미션을 완료했네요. 그쵸?
구름이 까닥하면 사고 날 수도 있잖아요.
응, 가득하지. 우와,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드디어 미션이 완료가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미션.
기쁜 마음에 솔로몬이 기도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늘에나 땅에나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의 백성의 간구를 들으시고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 주셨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주시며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이렇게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을까 안 들어주셨을까?
들어주셨어요.
들어주셨지요. 이렇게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고 솔로몬 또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기쁨으로 넘쳐났답니다. 자, 오늘의 미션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솔로몬 왕은 성전을 잘 지을 수 있을까요? 누구? 솔로몬은 누구에게?
솔로몬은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할 성전 짓기에 성공했어 실패했어?
성공.
성공.
그렇죠.
성공.
성공했답니다.
칠 년 동안 칠 년 동안 솔로몬 얼굴이 하나도 안 달라졌네요.
그런데 어. <laughs> 조금 변했어. 주름살이 하나 늘었을걸? <laughs> 자, 그런데 이렇게 미션을 성공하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한 가지 말씀을 더 하셨어.
선생님도 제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림은? 맞아요.
자, 맞춰보자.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은 솔로몬에게 한 가지 더 하신 말씀을 종이를 잘 이어서 한번 맞춰봅시다. 시작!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
어머나, 이렇게 빨리?
오.
<laughs> 찾아봐, 너희들도.
네.
찾아볼 수 있겠어? 어?
어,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이렇게 찢어졌잖아.
언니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
율법을 잘 지켜야
누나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한 거지?
전 군주 때문입니다.
한다.
나 이거
그렇죠.
지켜줘.
한대 이름
은재야, 어떻게 됐어? 뭐예요?
율법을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
어?
지켜야 한대인 줄.
지켜야 한대인 줄 알았어요?
지켜야 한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성전을 지은 것을 기뻐하시기도 하셨지만 한 가지를 꼭 지켜라 라고 얘기를 했어.
또 어떻게 정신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었지요.
율법 아쉽게 하죠.
사실 전도사님 이렇게 생각했어. 혜완아. 어, 하나님 이렇게 멋진 성전 지었으면 좋지 또 뭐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띠.
그렇지, 맞아. 띠. <laughs> 혜완이가 전도사님한테 정확하게 얘기해줬어. 하나님께서는 그래, 성전도 중요해. 내 이름으로 지은 성전에 내가 항상 있을 거야. 다윗처럼 율법을 잘 지키면 너의 왕좌, 왕의 자리를 잘 지켜줄게. 하지만 더 중요한 거, 너와 자손이 불순종하면, 즉 율법을 따르지 않으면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이 성전을 헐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뭐야? 율법을 잘 지키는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배를 드리러 왔죠. 교회를 그냥 오는 것은 성전, 물론 우리 친구들이 막 졸린데도 눈을 비비고 아우 교회 가야 돼 하고 교회를 오는 것까지는 성전을 지은 것과 똑같아.
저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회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온 것은 성전을 짓는 것과 똑같아. 여기서 하나 더 율법을 지키는 것은 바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야.
아니야.
자, 예배를 드리는 동안 내 마음이 어땠어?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쁜 자세로 예배를 드렸죠. 그러니까 잘한 거야.
네.
항상 그게 더 중요하다고 하나님 얘기하시는 거야. 힘들게 교회로 온 것도 좋지만 마음의 중심에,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 예배를 드리는 마음, 나의 태도, 이게 중요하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우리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주고 계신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쫑쫑쫑쫑 이렇게 삶에서 하나, 뭐나?
아니요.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이렇게 이 예배 장소가 화려하건 크건 이런 것보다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한 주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솔로몬이 멋지게 성전을 지은 모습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저희가 잘 배웠습니다.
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율법을 잘 지키는 것, 즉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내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가득 차 있는 것, 율법을 따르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저희들이 잘 배웠습니다. 하나님, 힘들게 교회 나오는 것도 너무나도 우리 친구들 대견하지만 예배 시간 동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일주일 동안 생활하면서도 그 마음에 늘 하나님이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마음을 더욱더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몇 명 없으니까 주기도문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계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영상 아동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